Find me in the corner of the room, not ready to resume, 'cause I can't take it. Don't wanna be alone, but I'm not in the zone. I'm looking for somebody. I'm looking for somebody. I'm looking for somebody.
자, 진영 자체는 센터는 영웅 쪽이고요. 그리고 위쪽이 Ares 열맹, Ares 쪽이 위쪽이고요. 자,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 공성 측도 조심해야 되고 수성 측도 노려야 되는 부분이 방어탑이 굉장히 약하잖아요. 그래서 공성 측이 공격을 딱 들어갔을 때 수성 측에서 갑자기 공성 측 공격 나오는 걸 보고 공성 측이 갑자기 방어탑으로 뛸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방어탑으로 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군데를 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변수와 작전이 굉장히 많은 요즘의 공성전이죠. 자, 여러 부분들을 보시면 됩니다. 우리 형님들은. 일단 처음은 여기서 이제 대치를 하겠죠. 처음에 대치를 할 것 같고요. 일단 공성층은 제가 봤을 때 한번 대기하고 앞으로 갈 것 같거든요. 왜냐면 학살에서 바로 이제 공격이 올 수도 있으니까. 남았습니다. 카운트다운 시작. 학살 열맹은 앞으로 나올 것인지 자리를 잡을 것인지 일단 볼게요. 나옵니다. 아, 아니고요. 일단 자리 잡습니다. 무언가 움직임이 공격을 할 것 같기도 한 움직임이고요. 일단 수비네요. 수비의 움직임이네요. 일단 움직임 좋고요.
자, 영웅 쪽이 부시지 않고 있습니다. 아, 부셨고요. Ares 부셨고요. 역시 처음에는 나오나요? 나옵니다. 자, 영웅 쪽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 뛰죠. 아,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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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뛰죠. 제가 아까 그 말했던 공격을 갔을 때 방어탑으로 뛸 수 있다고 제가 말했던 부분이죠.
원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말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역시 떴습니다. 그래도 영웅이 지금 캐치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반대로 또 여기 Ares 쪽으로 떴을 수도 있어요. Ares 쪽은 안 됐고요. 방어탑이 이게 굉장히 약해요. 수비만 계속해서는 영웅 쪽에서 힘듭니다. Ares 쪽에서 공격을 계속 가져야죠.
안녕비잉님 추천 감사합니다.
Ares는 바로 뚫으셔야 될 텐데요. 학살이 공격을 들어올 때 바로 올라가야 돼요. 각인실까지. 이걸 Ares 쪽에서 지금 캐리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학살은, 아니 영웅 쪽은 수비밖에 못해요. 지금 계속 뛰기 때문에 저 무조건 뚫고 들어가줘야 돼요. Ares 쪽에서 각인실까지. 자, 학살의 초반 전략은 RS로 뜁니다. 지금 맞나요? RS로 뛰는 거. 자, 두 번째 전략 RS로 좀 뛰었어요. 자, 옵니다. 많아요. 방어탑이 굉장히 약하다고 분명히 처음에 이야기해드렸죠. 이게 진짜 금방 부셔집니다. 이때 영웅이 앞으로 가줘야죠. 각인실까지 뛰어야 될 텐데요. 뛰고 있기 때문에. 아, 계속 뛰죠. 아, 그래도 방어탑을 굉장히 지금 피관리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아직 할만합니다. 공성에서. 이때 영웅 쪽에서 가야 되고요. 학살은 지금 전략은 좋았는데 수비를 굉장히 공성에서 잘해줘서 일단 수비로 지금 잠깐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다시 나올 수 있어요. 좀 전에 썼던 전략은 충분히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성 측에서 지금 약간 위축됐습니다. 많이 위축됐어요 지금.
방어탑 피관리는 좋은데 Ares 쪽이 살짝 조금 위험하죠 지금. 이때 영웅 쪽에서 빡세게 좀 해줘야 돼요. Ares 수비하고 있어요. 영웅 쪽에서 빡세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학살은 지금 수비를 집중하면서 공격과 계속 같이 가져야 되죠. 아, 영웅 쪽 빡세게 지금 밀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계속 뛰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누적되면은 공성에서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 라인을 공성 측에서는 빨리 밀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 라인, 공성층의 라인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이 라인에서 킬수를 최대한 늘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자리 잡은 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지금 입구로 나오기, 그러니까 공성 측에서 불된 분들이나 입구로 나오기 굉장히 빡센 지금 라인이에요. 지금 엄청 지금 조밀조밀하게 잘 뭉쳐있죠. 이러면은 공성 측에서 빠져나가기 힘들거든요. 라인 굉장히 좋습니다. 이럴 때 이제 물약까지 같이 먹어주는 게 필요하고, 아, 공성 측은 무조건 뚫고 나가야 돼요. 이거 불된 분들 한 파티 정도 계속 뚫고 나가야 되거든요. 나가는 분들이 조금조금 있어요 지금. 근데 많이 잘려서 오기 때문에 아, 지금 공격을 많이 못 오고 있습니다. 센터 방어탑 밀었고요. 아, 그리고 지금 공성 측의 판단이 되게 좋아요. 센터를 절대 안 비우죠. 지금 윈드라이더 분 뛰고요. 어디로 가나요? 아, 가운데로 갑니다. 자, 방어탑, 아, 피 많아요 아직. 비슷합니다. 지금 Ares와 방어탑 비슷하고요. 와, 공성 측에서 지금 판단 되게 좋아요. 가운데로 간 건. 이래야지 방어탑을 치러 가는 캐릭들이 그나마 끊어지기 때문에.
자, Ares 쪽에서 물의 제단 싸우고 있고요. 학살은 제단 버프. 아, 이거 힘들 것 같은데요. 많아요. 센터와 지금 같이 지금 양공이기 때문에 인원이 많이 나눠져 있죠. 그래도 센터 다시 밀고 있어요. 방어탑 뛰는 캐릭들이 지금 있긴 있는데, 아, 센터를 확실히 영웅 쪽이 지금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수가 적습니다 지금. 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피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초반에 전략 좋았었는데. 자, 각인실 싸움까지 들어갔네요. 와, 공성 측 되게 지금 빠릅니다. 그렇죠. 공성은 빠르게 공격을 들어가줘야 돼요. 이게 그래야지 수성 측에서 상대편 방어탑을 신경을 못 쓰거든요. 수비에 이제 집중하느라고. 오늘 공성 측 두 군데 아주 빠릅니다. 공성의 이제 공격 공성 정석이네요. 2대1 이제 공성 측의 정석을 보여주시네요 오늘. 수성은 정석이었는데, 아, 완전 좋았는데 수비가 워낙 좋았어요 공성 측에.
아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방어탑 지금 피 많아요. 영웅 쪽은 그리고 방어탑을 공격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공격으로 다 갔어요 인원이. 한 파티 정도 빼시고 공성이 지금 아주 좋습니다. 공격의 인원이 지금
사이언님 추천 감사합니다.
80 몇 분이 지금 나가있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아, 스팟 지역. 아, 지금 플레이 굉장히 좋아요. 스팟 지역에서 각인실까지 못 오게 지금 많이 끊어주고 있고. 학살은 그러면은 이 방어탑 밀리고 이 인원이 밀리면은 바로 각인을 당할 수 있어요.
자, 공성 측은 방어탑을 먼저 부셔야 되고 수성 측은 방어탑 지켜야 되죠. 계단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방어탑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방어탑 위주로 해서 잘 밀어야 되고, 공성은 방어탑.
무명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문제는 Ares입니다. 와, 판단 좋았네요 지금. 자, 승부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이 방어탑이 먼저 부셔지냐, 가기 싫에 방어탑을 부시고 계단을 먹느냐. 이 방어탑은 한 5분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5분. 5분의 시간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분 안에 승부가 날 것 같은데요. 지금 영웅 쪽은 지금 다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방어탑을 안 오는데 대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한 분 오십니다. 한 파티 오네요. 말을 하자마자 한 파티가 왔습니다. 오, 지금 여기도 지금 60%. 아, 근데 이쪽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있네요. 이게 RS가 좀 더 적은데. 방어탑 하나 남았고요. 자, 공성 측 지금 빠르게 빠르게 판단해야 돼요. 저 방어탑 부시고 한 번에 올라가면 이거 그냥 올라가지거든요. 자, 수성은 그 안에 부셔야 되고, 자, 한 번에 이제 그겁니다. 한번 순간 판단으로 이거 바로 올라가지거든요. 방어탑 부셔지면. 자, 방어탑 부셔지고 공성에 올인하면 이거 바로 올라가져요. 이거 그냥 올라가지는 겁니다. 내가 올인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 순간에 가야죠. 올라오기 전에. 올라오기 전에 뛰나요? 학살? 아, 뜁니다. 지금 한 파티 정도 오고 있어요. 한 파티 정도 오고 있죠. 아, 피가 아직 4, 5분은 버텨요. 자, 올라가진다고 했죠. 올라가지죠. 이거 지금 공성에서 더 와줘야 돼요. 만약에 먹으시려면 방어탑 버려도 돼요. 지금 시간에는 버려도 돼요. 이거 수성은 방어탑 무조건 부시러 가야 돼요. 지금 막을 수 있는 분들은 가긴 막아주고, 한 군데 이게 부서지고 안 부서지고 커서.
아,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확인 가능하죠, 이거. 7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아, 축하드립니다. 영웅 혈맹, 아, 그리고 Ares 혈맹 공성 축하드리고요. 아, 학살 혈맹은 되게 아쉽겠네요.